미국 메이저리그 올스타 선수들이 오는 11월 우리나라를 방문합니다. 롯데와 NC, 삼성 등 영남 연합팀, 그리고 한국 프로야구 올스타와 부산과 서울에서 4차례 별들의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 메이저리그 올스타가 우리나라를 찾아 경기를 하는 건 지난 1922년 이후 100년 만입니다. 류제민 기자입니다.
오는 11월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올스타와 우리나라 프로야구 올스타가 부산에서 맞붙습니다. 그동안 메이저리그 올스타팀은 일본에서 모두 6차례 미일 올스타전과 정규리그 개막전을 치른 적이 있지만 우리나라를 찾아 경기를 치르는 건 지난 1922년 이후 무려 100년 만입니다.
I think we will have a very strong roster, a roster filled with names that you all will know, and I'm looking forward to being in a position to announcing that roster sometime in the next 2 weeks or so.
28명으로 구성된 메이저리그 올스타는 11월 9일 전세기를 이용해 김해공항으로 입국한 뒤 11일부터 이틀 동안 부산 사직구장에서 2경기, 14일부터 이틀간은 서울 고척돔에서 2경기를 치릅니다. 방한 경기 첫 상대는 롯데와 NC, 삼성 이렇게 세 팀으로 구성된 영남연합팀. 롯데 이대호와 국가대표 포수 NC 양의지 등이 한 팀을 이뤄 메이저리그 올스타와 맞붙게 됩니다. 이후 2차전부터 4차전까지 2022 KBO 올스타를 상대로 승부를 겨룹니다. 감독에는 내년 WBC 우리 대표팀 사령탑으로 낙점된 KT 이강철 감독이 결정됐습니다.
아무래도 제일 잘하는 선수들을 뽑는다고 봐야 되겠죠. 이대호 선수의 참가 문제는 본인 의사가 뭐 결정적이지 않겠느냐.
미국과 한국 프로야구의 자존심이 걸린 피할 수 없는 대결. 한미 프로야구 별들의 전쟁에 구도 부산이 후끈 달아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